아, 지금부터 삼양의 패권 시대 그리고 살아남은 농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가님, 근데 삼양은 대한민국에서 첫 번째로 라면을 만들고 또 엄청난 대박을 터뜨렸잖아요.
음, 네.
근데 사실 지금은 아니란 말이죠. 당시 이 삼양을 뒤쫓아온 라이벌은 누구였나요?
예, 당시 그 동명식품이라고 있었는데 원래 이제 삼양에다가 그 포장지를 납품하던 업체였는데 니신식품하고 손을 잡아가지고 그 풍년 라면이란 걸 내놓습니다. 그리고 신한제분이라고 당시 이제 잘 나가던 제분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서도 라면을 만들었었고요. 또 지금도 잘 아시는 해표 식용유 있잖아요. 해표식품 또 해표 라면이라는 걸 내놨었습니다.
아니, 해표에서도 라면을 만들었다니 좀 신기한데요? 그런데 작가님 얘기를 듣고 보니까 밀가루와 기름을 생산하는 업체들이 뛰어들었으니까 좀 뭐 그럴만하다고 생각은 드네요. 적어도 뭐 밀가루나 기름 하나는 자신 있었을 테니까요.
예, 그렇습니다. 아, 미국에서 처음 비행기가 나오니까 비행기를 제작하는 업체들이 백 개가 넘었다고 그래요. 어, 지금 드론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신제품이 나오면은 뭐 너도 나도 뛰어드는 거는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죠.
근데 방금 말씀해주신 회사 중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라면 업체는 없는 것 같은데요?
사실 하나 있어요. 그 지금 현재 업계 일 위인 농심입니다. 삼양보다 이 년 늦게 시작을 했는데요. 그때 그 신격호 회장의 동생인 신춘호 회장이 창업주였습니다. 근데 당시 이름은 롯데공업이었어요.
롯데공업이요?
예.
아, 식품이 아니라 라면을 만드는 회사가 공업이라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.
예, 지금 기준으로는 당연히 좀 어색하죠. 그런데 어, 당시에는 공업이라는 이미지가 하이 테크놀로지 이미지를 줬어요. 삼양도 삼양식품공업이잖아요. 그 당시 화장품 회사인 아모레 퍼시픽 있잖아요. 그 당시 이름은 태평양 화학공업이었어요.
오, 공업이 하이테크라고 하니까 좀 신기합니다.
<laughs>
근데 지금은 명실공히 업계 일 위잖아요. 어떻게 한 건가요?
아유, 당연히 이제 일 위가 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지금은 이제 변두리가 아니지만 오류동이라든가 뭐 홍은동이라든가 가좌동이라든가 이런 데 변두리 가게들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자기 라면을 팔고 심지어 이런 가게 주인들한테는 금반지까지 줬다고.
금반지까지요? 이게 뭐 다른 의미에서의 육탄 판촉이었네요. <laughs> 그럼 효과는 있었나요?
아, 별로 보지 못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결국은 자본 잠식 상태까지 빠지고 많이 어려워진 거죠. 지금으로 말하면 유동성 위기에 빠진 겁니다.
그래도 뭔가 나왔으니 힘든 시기를 버텨냈겠죠?
예. 롯데공업은 그 당시 천구백칠십 년에 두 가지 대박 아이템을 터뜨립니다. 이제 하나는 소고기 라면이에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는 그 유명한 새우깡입니다.
덕분에 이제 회사가 살아나고 이인자로서는 자리를 딱 붙이게 된 거죠.
아, 그 손이 계속 가는 새우깡이 <laughs> 그때 나왔던 거군요.
예. <laughs> 예.
전 사실 농심이 과자가 먼저라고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는 라면 회사가 과자를 만드는 게 좀 흔했나요?
예. 면이나 과자나 뭐 기름에 튀기긴 마찬가지죠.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, 칠십 년에는 그 한국 식품산업에서 길이 남고 지금도 여전히 많이 팔리고 있는 식품이 네, 네 개나 나옵니다. 첫 번째가 야쿠르트, 두 번째가 진주햄, 그리고 오뚜기 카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우깡입니다.
와, 이거 아직까지도 사실 너무 유명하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들이잖아요.
예, 예,
이 식품 산업사에도 길이 남을 시기 같은데, 그러면 롯데공업의 소고기라면은 어땠나요?
예.
많은 인기를 좀 얻었나요?
네, 맞습니다. 롯데공업은 이제 교남동에 있는 어떤 쇠고기 국집에서 그거를 힌트를 얻어가지고, 어, 칠십 년 시월에 그 소고기 라면을 개발해서 제법 히트를 칩니다. 그런데 이 주 후인 시월 삼십일에 거의 같은 시기죠. 삼양도 쇠고기 라면을 만듭니다. <laughs>
아, 이거는 베끼기인가요? <laughs> 그런데 겨우 이 주 후면은 베끼기엔 좀 너무 짧은 시간 아닌가요?
예, 저도 우연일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쇠고기국이라는 거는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로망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시간 문제였을 뿐이지 쇠고기 라면은 뭐 누가 만들어도 맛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역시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국물에 진심입니다. <laughs>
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. 멈출 수 없는 즐거운 모든 것을 play play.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play. Pick up and play 우리 함께 play play. Okay.